오늘은 아닐 것 같다 싶었는데.
음. 아, 사실 이제 좀 조용했죠, 간밤에는.
네, 네.
근데 뭐 그래도 여러 가지 많이 트루스 소셜에 <laughs> 올렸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한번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역시. 내일 엄청 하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 파월한테 모든 관심이 쏙 꼴려가지고 이게 꽂혀서.
오늘은 아무래도 그쵸. 좀 스포트라이트를 넘겨줬던 그런 모습이고, 그래도 뭐 이렇게 본인의 업적을 <laughs> 많이 올리셨어요.
네, 네, 네.
트루스 소셜에.
아, 네,
그래서 앞서 이제 철강이라던가 알루미늄에 대해서 관세 부과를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워싱턴 포스트 측에서 트럼프의 관세가 이제 미국의 철강 산업을 좀 살렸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면서 이거를 좀 트루스 소셜에 regram 했던 그런 모습들 보여줬는데요.
음,
근데 사실 이제 철강 관련해서 좀 소식들이 있어서 오늘 첫 번째로 가져왔던 게 이유고요.
네.
이제 관세 부과를 하면서 유럽에서도 좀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맞아요. 네.
네, 이제 유럽 측에서 지금 수입하고 있는 철강의 한 15%를 좀 줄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음, 네.
어떤 내용인지 조금 더 살펴보면요.
네.
이 세이프가드를 좀 적용을 하면서 다음 달부터 철강 수입 물량을 최대 15% 줄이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 EU의 부집행위원장이 유럽의 이 전략 산업이 철강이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이걸 지켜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앞서 이제 2018년도 좀 살펴보면은 이때가 트럼프 일기잖아요.
네. 그렇죠.
이때도 역시나 뭐 철강에 대해서 고율 관세를 좀 부과를 했었는데 EU 측에서도 마찬가지로 좀 대응을 했었습니다.
음,
어느 정도의 할당량까지는 이제 저율 또는 무관세로 좀 수입을 하지만 초과 물량에 대해서는 25% 관세를 좀 부과를 했던 거고요.
네.
그러면서 이번에 다시 이제 미국이 고율 관세를 부과를 하니까 세이프가드를 좀 적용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아하.
아무래도 네, 미국의 이런 철강뿐만이 아니라 또 미국의 이제 수입이 좀 어려워지면서 유럽 쪽으로 이제 제3국의 철강이 많이 좀 들어올 거다 이런 우려를 좀 의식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트럼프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은데 또? 네. 음, 음. 네.
그러면서 이제 국내에서도 좀 타격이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유럽의 이제 3위 수입 국가에 해당이 좀 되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우려감들 시장에 혹시 반영될지 한번 주목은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또 유럽 측에서도 이제 알루미늄 제품에 대해서도 추후에 별도로 좀 세이프가드 적용할 수도 있다라는 언급했으니까 이 부분도 혹시 추가적으로 소식 나오는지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다음은?
네, 그리고 이 반독점법 관련해서도 조금 소식이 있었는데 사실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이야기를 했죠.
어? 네. 네. 아, 맞아요. 네.
우리 이제 빅테크에 자꾸 이 제재 가하면은 이것도 우리에 대한 관세로 생각할 거야 라고 했는데 이런 기조를 또 계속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가만 안 둬. <laughs> 네, 네.
유럽 측에서 이제 알파벳 측에 대해서 디지털 시장법을 좀 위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좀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니까 좀 말씀해 주실까요?
맞아요. 네, 네. 아니요, 아까 말씀 잠깐 그 EU 그 위원회에서 구글하고 알파벳에 대해서 이 DMA, 그러니까 디지털 시장법 약간 침해 또는 지켜야 된다, 니네.
네. 네. 음. 네.
이런 메시지를 낸 걸 제가 보았는데 아까 말씀 못 드렸거든요.
음. 아.
네, 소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잘 갖고 왔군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빅테크, 특히나 구글이 지금 검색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잖아요.
네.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 알파벳 자체 서비스를 더 유리하게 조금 이끌고 있다, 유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디지털 시장법 위반했다라고 언급을 했던 거고요.
네, 네. 네.
애플에 대해서도 이 디지털 시장법 준수하기 위한 조치들을 좀 취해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또 애플 측에서도 좀 입장을 내놨는데 이렇게 자꾸 제재를 두고 절차에 가두기 때문에 유럽의 사용자들한테 애플의 혁신적인 좀 능력을 보여주는 거를 늦추게 된다라는 식으로 좀 항의하는 그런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네. 네. 아하.
그렇지만 유럽 측에서 아무래도 이런 이야기를 내놓은 건 결국은 지금 미국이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좀 대응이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아하. 네.
추가적으로 어떤 소식들 계속 나오는지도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첫 번째 소식 이렇게 확인을 해봤고 두 번째도 트럼프 관련해서 좀 가져와봤습니다.
네.
사실 이거는 어제 좀 가져오려고 제가 했었는데 이 사법부랑 계속해서 조금 틀어지는 모습이잖아요.
네. 아, 맞아요. 저도 월요일인가 주영 캐스터가 막 이렇게 트럼프 관련 그 비행기에서 인터뷰했던 거 소개해 주실 때 그때 이야기를 좀 더 했으면 좋겠다 싶었던 게
네. 네. 아, 요거였군요.
내가 대통령인데 지들이 대통령인 것처럼 뭐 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조금 추가적으로 제가 덧붙여 보면요.
네.
우선은 이제 최근에 미국 안에서 크게 좀 이슈가 됐던 게 이 베네수엘라 갱단 단원으로 좀 의심되는 한 200여 명 가량을 이제 엘살바도르로 좀 추방을 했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러면서 이 추방 과정에서 좀 문제가 있었던 건데요. 이제 트럼프 행정부는 이 추방을 추진을 하고 있었고 그에 대한 이 기준을 좀 적성국 국민법이라고 하는 거를 적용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잘 살펴보니까 18세기 법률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쟁 중에 좀 적용이 됐던 그런 법률이래요.
아. 18세기면 미국, 그러니까 미국이 역사가 200년이 좀 넘었으니까 미국 처음 건국했을 때.
한참 전이죠. <clears throat> 네.
오.
그때 좀 적용이 됐던 법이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고, 그러면서 연방 이 법원에서 이거 잠깐 중단해라.
네, 네. 아, 네, 네.
왜냐하면 적법한지 한번 살펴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추방하고 있던 그 엘살바도르로 추방하고 있던 사람들을 좀 되돌려와라라고 했는데, 이거를 그냥 무시하고 트럼프 행정부 측에서 그냥 추방을 해버렸죠.
네. 그쵸. 그냥 다 내빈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네.
다 추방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게 지금 법을 좀 어겼다, 적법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트럼프 행정부, 그러니까 대변인 측에서는 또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네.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지금 제가 좀 더 한번 확인을 <laughs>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이미 비행기가 미국 영토를 좀 넘어간 상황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그런 법원에서 판결이 났을 때는 이미 영토를 넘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돌려올 필요가 없었다라고 좀 주장을 했던 거고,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이제 이 보스버그 판사잖아요.
되돌리기 어렵다. 아, 네, 네.
이분에 대해서 뭐 탄핵해야 된다, 뭐 좌파 <laughs> 판사다, 이런 식으로 좀 강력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대법원장이 이야기를 한 거죠. 트럼프 대통령한테 좀 비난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요.
음, 음. 네. 음,
그러면서 좀 뭐 트럼프랑 이제 행정부, 트럼프 행정부랑 사법부 사이에서 좀 계속 있다.
네, 네. 마찰이,
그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대법원장이 이렇게 의견을 내놓는 건 굉장히 이례적이다.
네. 이례적이죠.
네.
네.
그런 평가들도 있었고요.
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계속 살펴보면은 계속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사법부에 대해서 강하게 반응을 하는 이유는 결국은 이제 도지라던가 도지가 지금 USAID를 좀 해체를 추진하는 거를 계속 하고 있었는데 이게 법원 측에서 조금 중단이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폐쇄를 하려고 하는데 이거를 가처분 결정을 좀 내렸고요.
음,
또 지금 이제 성전환자에 대해서 뭐 군인 복무를 금지했던 게 트럼프 대통령의 이 정책 중에 하나였는데 이게 미국 헌법을 좀 위반한 걸로 보인다라고 해서 워싱턴 DC 이 연방 법원 측에서도 그렇게 좀 판결을 내렸습니다.
네. 아, 네. 어,
이렇게 계속 조금 사법부에 의해서 정책들이 막히다 보니까 이런 반응들을 하고 있다라고 좀 분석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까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짜증이 나겠네요. 네. 트럼프 입장에서는.
그쵸. 그리고 좀 추가적으로 러시아 관련 소식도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아오. 네.
어제 이제 러시아, 그제인가요?
네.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랑 트럼프 대통령이랑 통화 이후에 간밤에 또 이제 젤렌스키 대통령이랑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음, 음. 통화했죠. 네. 뭐 1시간 넘게 통화를 했대요.
그래서 네, 맞아요.
네.
그러면서 좀 트럼프 대통령 뭐 긍정적으로 잘 향해 가고 있다.
음, 네.
최종적인 그런 결론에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젤렌스키 대통령 역시나 좀 입장을 내놨습니다.
음,
그래서 어떤 건지 좀 보시면은 우선은 이제 러시아와의 에너지 파업 휴전 신속히 성립할 수 있다라는 입장을 좀 밝혔고요.
네.
그러면서 향후에는 뭐 철도라던가 항만 시설도 좀 포함이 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모스크바가 이 휴전 조건을 좀 위반하면 우리도 당장 동일하게 적용하겠다, 대응하겠다 이런 입장을 내놨고, 그리고 부분적 휴전의 대상이 될 수 있는 이런 시설 목록들은 키이우 측에서 조금 작성을 하겠다 이런 언급들도 있었는데 뭐 추가적으로 계속 소식들이 나오겠죠.
음, 음. 아하. 네. 음, 음. 네.
그리고 뭐 트럼프 대통령이랑 다시 만나겠다 뭐 이런 얘기 했더라고요.
오, 그러니까요.
뭐 다시 사이가 좀 좋아진 모습인데, 네, 해야죠.
사이가 좋아졌다기보다는 어쩔 수 없이 봐야죠.
네.
네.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도 좀 있었다라는 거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사실 이제 러우 전쟁이 좀 있으면서 유럽 측에서 이 러시아에 대한 천연가스 그 비중도를 좀 많이 낮췄었잖아요.
네. 네.
근데 다시 한번 좀 수입하는 모습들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하.
2년 만에 처음으로 러시아산 액화 천연가스 10억 달러 이상 수입을 했다라는 소식이 있었고요.
음. 네.
이런 거를 보면 아무래도 종전에 확실히 가까워졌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소식들 가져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국내 시장에서는 또 어떤 부분 주목해 봐야 될지 뒤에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